삼십이 년을 날마다 성장하게 하시고 복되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. 성안교회는 새성전 입당과 함께 전 성도들의 열정으로 부흥 또 부흥의 신기록을 세워나갑니다. 십 차에 걸친 새가족 페스티벌과 십육 기의 새가족 성경여행이 말해주듯 교회는 천오백 명 이상의 등록교인과 방문자들로 넘치게 하셨고 교회 학교의 부흥은 미래를 위한 최고의 선물이기도 합니다. 각 부서의 활동과 금요 별빛 예배, 그리고 성안 영어 성경 동화학교는 특별한 선물이며 교회의 자랑입니다. 새 성전 시대와 함께 필리핀의 두 개 교회를 건축하여 봉헌하는 등 새로운 선교의 방향을 잡아나가게 되는 것 또한 거룩한 설렘이기도 합니다. 어린이 부서에서부터 장년에 이르기까지 단기 선교를 다양하게 다녀오게 된 것, 그리고 태양광 설치를 도운 일 등을 통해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한 거룩한 일 또한 이루어갑니다. 특별히 올해 성도들이 한마음으로 멋진 버스를 구입한 것은 단합된 힘이 보여주는 기쁨이었습니다. 이천이십 년은 또 다른 도전과 도약을 시작하는 해입니다. 새로움에 도전하라는 표어와 함께 새로운 피조물로서 아름다운 성도의 삶을 모범적으로 살아 또 다른 기적의 한 해를 만들 것입니다. 삼십이 년 동안을 한결같이 부흥케 하시고 앞으로도 성도들의 가정에 꿈같은 간증을 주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.